오늘은 메종 샤넬의 설립자이며 여성 패션의 선구자로 패션과 여성 그리고 인생 철학에 대해 확고한 신념이 있는 가브리엘 보뇌르 샤넬에 대해 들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있어 큰 힘이 됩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색은 당신에게 잘 어울리는 색이다. 럭셔리의 반대말은 가난함이 아니라 천박함이다. 우아함이란 거절이다. 여자라면 두 가지를 갖춰야 한다. 품격 있고 매혹적일 것. 한 여인이 누추하게 입으면 모두가 그 옷만을 기억할 것이다. 하지만 완벽하게 차려입으면 모두들 그 옷을 입은 여인을 기억할 것이다. 향수를 뿌리지 않는 여성은 미래가 없다. 죄책감은 아마도 죽음의 가장 고통스러운 동반자일 것이다. 성공은 종종 실패가 불가피하다는 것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의해 달성된다. 그 무엇으로도 대체할 수 없는 존재가 되기 위해서는 늘 남달라야 한다. 가장 용감한 행동은 자신만을 생각하는 것이다. 큰 소리로. 패션은 드레스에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다. 패션은 하늘과 길거리에도 있으며 우리의 생각과 삶 그리고 지금 일어나고 있는 모든 일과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다. 패션은 건축과 같다. 비율의 문제다. 패션은 변하지만 스타일은 영원하다. 나는 패션을 하지 않는다. 내가 패션이다. 럭셔리는 편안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럭셔리가 아니다. 새 드레스를 입는다고 저절로 우아해지는 것은 아니다. 우아함은 내면과 외면의 아름다움이 공존할 때다. 장식은 대단한 과학이며 아름다움은 무기이자 겸손은 우아함이다. 우아함은 사춘기로부터 막 벗어난 사람들의 특권이 아니라 이미 미래를 차지한 사람들의 특권이다. 여성에게 지나친 옷차림은 있을지언정 지나친 우아함은 없다. 아름다움이란 당신이 자신을 받아들이기로 결심할 때부터 시작된다. 외모가 아니라 본질이다. 돈이 아니라 교육이다. 옷이 아니라 계급이다. 여성의 나이는 중요하지 않다. 이십 대엔 훌륭하고 사십 대엔 놀라울 것이며 남은 생애 동안 계속해서 굉장할 수 있기 때문에 여자는 생물학적 나이가 아니라 자격에 걸맞는 나이를 갖는다. 난 어리지 않지만 어리다고 느끼며 산다. 내가 나이가 들었다고 느끼는 때가 오면 침대로 가 영원히 잠들고 말겠다. 인생을 사랑하라. 삶은 굉장히 멋지다.
패션의 목적은 두 가지, 편안함과 사랑이다. 패션이 성공하면 아름다워진다. 힐에 올라서 고개를 들라. 기준을 높게 유지할 것. 초라하게 입으면 사람들은 그 옷만 기억한다. 완벽하게 입으면 사람들은 그 여자를 기억한다. 못생긴 여자는 없다. 게으를 뿐이다. 무엇과도 대체할 수 없는 존재가 되려면 늘 달라야 한다. 나는 내 삶을 창조했다. 이전에 내 삶이 싫었기 때문에. 이십 대의 얼굴은 자연이 준 것이지만 오십 대의 얼굴은 당신의 공적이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응원합니다. 당신을.